그 생각하는 습관이 안 돼 있어가지고 욕심이 나도 모르게 올라오고, 욕심이 올라오다 보니까 오히려 더 악순환이 되죠. 안 되는 쪽으로 더 많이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 사람들 괜히 올라갔겠어? 켜켜이 켜켜이 차근차근 하면서 올라갔을 거 아니야. 갑자기 올라갔겠어? 근데 이 과정을 쌩 무시하고 여기만 보니까 당연히 뇌가 확 긴장돼서 굳죠. 갑자기 이 사람이 이렇게 된 사람이 있을까요? 켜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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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거기까지 간 거지. 생각을 바꿔야 되겠죠. 아, 나도 여기 가고 싶다. 차근차근 내가 할 수 있는 거 부지런히 차근차근 해보자. 이렇게 생각을 내게 들리게 혼잣말을 하잖아요. 그러면 욕심 내려가요. 그 사람들이 랭킹이 갑자기 됐을까? 그지? 그죠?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착각을 해. 결과만 보고 시기 질투를 해요. 나도 모르게 욕심을 부려요. 결과만 보고. 그 과정에 켜켜이 올라간 그거를 인지하는 습관이 안 돼 있다는 거죠. 그 습관을 들이, 이 틈에 들이는 거죠. 옛날에 많이 그랬어. 결과만 보고 샘만 내고 치, 나도 할 거야 이러고. 그리고 나서는 먹먹해서 안 해. 아이, 스트레스 받는다. 아이씨 이래. <laughs> 결과만 보고 쟤는 횡재수로 올라갔을 거야 이러고 착각을 하는 거지. 쟤는 갑자기 뚝 떨어서 올라갔을 거야. 아, 얄미워 이러는 거지. 근데 그 사람은 하나하나 노력한 거 옆에서 보면 아, 너니까 갔겠구나 이런 말이 바로 나오죠. 일단 욕심이 들어갔다. 뇌는 무조건 굳는다. 안 움직여진다. 스트레스를 받는다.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차근차근 해보자. 욕심이 조금 올라오면 조금만 더 부지런히 해볼까? 그 옛날 티비에서 봤어요. 근데 그분이 바이올린 연주하시는 분인가 조금 명성 있으신 분이야. 근데 뭐랬냐면 아직도 연습하면 늘어요. 이렇게 표현을 해. 연세가 육십에 넘었어요. 칠십 가까이 되셨어요. 매일 두 시간씩, 매일 몇 시간씩 연습을 한대요. 아니 그렇게 수십 년을 연주해놓고도 그렇게도 아직도 연습을 하세요. 지금도 연습하면 늘어요. <laughs> 차근차근 한결같이가 제일 무섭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저 사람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을까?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걸 한 번 정도는 생각하는 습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생각하는 습관이 안 돼 있어가지고 욕심이 나도 모르게 올라오고, 욕심이 올라오다 보니까 오히려 더 악순환이 되죠. 안 되는 쪽으로 더 많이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거는 습관입니다. 생각하는 습관.